지금 약간 여기가 좀 밴드분들이 약간 좀 정신이 다들 없으시네요. <laughs> 그러니까 네. 자, 두 번째 게임은요. 여러분 줄줄이 말해요라는 게임 아세요? 악기 이름 대기. 하나, 베이스, 넷.
피아노!
콘트라베이스.
기타!
신디사이저.
네, 이렇게 하면 성공입니다. 예. 근데 만약에 중간에 보세요. 자, 기적이 일어납니다. 자, 두 번째 연습 문제 갑니다. 남자 아이돌 이름 대기 시작. 자, 이렇게 되면 끝이 나는 겁니다. 아시겠죠, 여러분? 자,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거예요. 네, 그쵸. 바로 여기 있는데. <laughs> 자, 이거는 좀 할 수 있겠죠? 네. 이거 우리 진짜 한번 힘내서 한번 좀 따봅시다, 여러분! 네. 갑니다. 자, 어디로 갈까요? 어떻게? 여기로 가는 게 좋겠어요? 아니면 저기로 가는 게 좋겠어요?
저기서 네, 그래야 웃겨요.
네. 자, 그럼 이제 <laughs> 그래야 웃긴다고요?
천천히 해줘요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와, 이거 만만치 않네요. 되게 잘생겼다. 자, 갑니다. 이거 좀 그러면은 일단 쉽게 갈게요. 자, <laughs> 야식 이름 대기 시작.
곱창?
족발!
보쌈!
떡볶이!
치킨!
떡볶이.
제가 대표님이라 뭐라 말을 못하겠어요, 사실.
한 번만 더 하자.
오케이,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한 번 더 기회를 드릴까요, 여러분? 자, 좋아요. 자. <laughs> 나 대표님 저런 모습 처음 봐요.
원래 이렇게 게임 열심히 하세요.
<laughs> 자, 갑니다.
해야 되는데.
자, 이번에 즉흥적으로 갈게요. 방금 약간 한번 실수가 있었기 때문에. 자, 음식 관련된 약간 힌트도 드렸어요. 음식이에요. 자, 라면 종류 대기 시작.
안성탕면!
신라면!
진라면
너구리?
진짬뽕.
라면 안 드시죠? 아니, 나는 너구리랑 안성탕면 생각하고 있었는데
이미 다 나왔. 와, 자,
보고 있질 않는 보이니?
이렇게
아,
저희는 <laughs>
그쵸. 자, 괜찮아요. 아직 몇 문제 남았기 때문에. 네, 여러분, 이럴 때 계속 여러분들께서 힘을 드려야 돼요.
네네네.
힘을 드려야지. 자, 제가 봤을 때 자리를, 네.
내가 여기 할게.
아니, 리허설 때, 리허설 때는 사실 형규 대표님께서 되게 막 다 맞추고
제가 너무 부담되는.
그러니까.
이래가지고 사실 전혀 걱정을 안 했는데, 이렇게 본 게임에서.
네네네.
<laughs> 자, 그럼 바로 이어서 두 번째 게임 갈게요. 아, 이거, 제가 봤을 때 여기서 바로 틀릴 것 같은 느낌인데요. 예, 한번 좀. <laughs> 아니야, 좀 또 다를 수도 있어요.
네.
너 어디 갔어?
자, 갑니다.
안 보였어, 나.
좀 어려운 것 같아요. 여자 아이돌 이름 대기 시작.
트와이스.
소녀시대. 에이핑크.
여자아이들.
SES.
와.
아이들 하려고 했는데.
야, 진짜 아, 이런.
와. 이게 보니까 이게 진짜 선생님은 아까 남자 아이돌 이름 대기 시작 못하셨고요.
저 잔인해. 남자 아이돌에서 그냥 말을 못해.
여기는 여자아이들에서 아예 말을 못했었어요.
아, 관심이 없는 거지.
전혀 관심이 없다는 뜻이거든요.
아닙니다. 왜 그러세요? 저 정말 여자 아이돌 사랑하고요.
<laughs> 네.
사랑합니다.
아, 이렇게 되면 안 돼요. 우리 2층 밴드 분들.
이층 밴드 팬.
자, 조금 더 이제 분발을 해주셔야 되고요.
아.
자, 이거는 진짜 할 수 있겠지. 이거는 진짜.
마지막으로.
천천히, 천천히 합시다.
아, 이렇게 되면 마지막.
저희 마음대로 천천히 할 수가 없어요.
자, 갑니다. 자, 밴드 이름 대기 시작.
윤두현 밴드, 롤링스톤즈,
원위.
오케이.
뮤즈.
저기요.
콜드플레이.
2층. 자, 맞췄어요, 맞췄어요.
6만 원?
네.
네.
야, 자, 일단 한 문제 맞추셨고요. 자, 그럼 정말 너무, 정말 오늘 너무 못해 주셔가지고 마지막 한 문제만 딱 기회를 더 드릴게요.
아, 저 여기 못 있겠어요. 오빠가 데려가.
자, 마지막 한 문제만 딱 기회를 드릴게요. 자, 이번엔 저쪽부터 갑니다. 자,
아, 형 왜 그래?
우리 학교 동기.
아, 형 왜 그래?
자, 만화 이름 대기 시작.
나루토!
네?
저 만화를 안 보는데.
말을, 야!
짱구요.
잠깐.
짱!
만화, 자, 이제 시작하겠습니다.
맞았어, 우리.
자, 시작할게요. 자, 만화 이름 대기부터, 만화 이름 대기 시작.
원피스.
짱구.
하울의 움직이는 성.
도라에몽.
열혈강호.
피구왕 동키.
야, 여기서 정말 시대가 왔다 갔다 했어요. 진짜. 피구왕 동기. 우와. 자, 그러면 우리, 네, 2층 버스 분들은 두 문제를 맞추셨고, 총 12만원!
감사합니다.
네, 수익금을 얻었습니다.
아니, 근데, 용훈 씨 너무 MC 잘 봐주셔가지고, 저희 확.
아, 땀이 나네.
<laughs> 자, 그냥 저희는 빨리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. 차렷! 경례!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유.